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오바댜, 구약성경 오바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바댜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이백팔십육 쪽에 있습니다. 천이백팔십육 쪽에 오바댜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미-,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기-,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 하나님의 백성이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바댜서는 잘 아시는 것처럼 에돔 족속에 관한 예언입니다. 에돔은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의 후손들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에돔 족속 에서의 후예들은 여러분이 거하는 곳이 바위 틈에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어, 지금 요르단의 유명한 페트라, 이 페트라, 이 돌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곳이 바로 에돔 족속의 대표적인 거주지였습니다. 어, 이들은 바위 틈에 거하고, 어, 견고한 곳에 살게 되자, 아, 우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 누가 침략해도, 어, 우리는 무너지지 않아. 이러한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형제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을 당하는데 그것을 보면서 어, 옆에서 굉장히 좋아하고 기뻐하고 박수 쳤습니다. 어, 이런 모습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 싫어하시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어, 본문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결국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 이 에서의 후예들을 벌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에게도 에서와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오바댜서 강해집 제목을 이 가시 같은 이웃이라고 이렇게 에, 제목을 하셨는데, 날 따라다니면서 시기하고 날 따라다니면서 질투하고 내가 잘 되는 것을 싫어하고 안 될 때 오히려 기뻐하는 그러한 사람, 우리 삶에서 에서와 같은 사람들의 저주와 시기와 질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들이 나에 대해서 한 말들, 내 앞에서 한 말은 아니지만 뒤에서 한 말들이 결국은 돌고 돌아서 어, 내 귀에 들리게 되는데, 여러분 이때 마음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 나도 똑같이 그들에게 보복하고 싶어하고 보복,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어, 보복, 복수하고 싶어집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도 어, 기뻐하지 않으시죠. 왜 그렇습니까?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원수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이길 수밖에 없겠습니까? 첫째는 하나님께서 친히 원수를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서의 질투와 조롱, 이들이 내가 안 됐을 때 기뻐하는 바로 그 모습이 나에게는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어서 나를 일어서게 만드는 힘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투와 조롱에 대해서 내가 직접 맞붙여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것을 들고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도구로 삼게 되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다시 십오 절 상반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이 여호와의 날, 이 심판이 임박했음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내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나에게 에서와 같은 사람, 어, 또 악한 시기, 이 질투, 어, 넘어뜨림이 나에게 있을 수가 있지만 야곱의 자손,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원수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이 내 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서와 같은 대적이 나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말을 하고 또 내가 잘 안 됐을 때 기뻐하고 박수치고 그들이 나에게 험담을 해서 설령 나에게 지금 현재 손해가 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보시는 것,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이 불쌍히 여김, 이 긍휼히 여김입니다. 불쌍히 여김, 긍휼히 여김. 하나님께서 에서의 후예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데, 여러분, 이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겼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를 예수님께서 사용하였을 때, 불쌍히 여기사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을 때에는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딱 한 번 이 선한 사마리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사용된 그 단어 외에는 모두 예수님께서 사용하셨고, 그 단어가 사용됐을 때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에서와 같은 그러한 대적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며 불쌍히 여기게 되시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어려움, 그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에서와 같은 대적들의 질투와 조롱이 하나님께 우리가 간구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게 되면 나를 일어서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 다윗은 어떻습니까? 범죄해서 넘어졌습니다. 그 범죄의 결과로 압살롬에게 쫓기는 신세가 다윗은 되었습니다. 도망을 가고 있는데 다윗에게 있어서의 에서, 다윗에게 있어서의 에서의 이 존재인 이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다윗에게 욕을 합니다. 사악한 자여, 사악한 자여. 또 이전 성경에는 이 비루한 자여, 이렇게 욕을 하는데 이 다윗이 망했다고 하면서 온갖 저주를 쏟아냅니다. 그 순간에 다윗은 찾아가서 자기 부하들을 통해서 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그 원수, 이 나에게 욕을 하는 원수가 있지만 다윗이 친히 보복하거나 복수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원통함을 감찰해 주시리니, 신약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다윗에게 있어서 이 에서, 이 시므이의 저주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나에게 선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나를 오히려 일어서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시므이의 그 독설, 이 시므이의 저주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그가 하는 말을 마음속에 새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므이가 이 지나치게 자기를 저주하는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범죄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저 원수 이 시므이가 나를 저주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 저주의 말이 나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이 나에게 적용돼서 선으로 나를 갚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고 다윗에게 저주가 내려진 것이 아니라 다윗의 원수들이 저주를 받았고 다윗은 오히려 일으켜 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나의 이 가시 같은 이웃이나 사람들, 이 나의 에서와 같은 사람들, 나에게 저주를 퍼붓고 험담을 하고 질투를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전혀 피상적으로 현실적으로 약간 손해가 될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것이 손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오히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선으로 갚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에서와 같은 사람들 때문에 그들이 나에게 대한 한 말, 저주하거나 또 욕설을 하거나 나를 이 이상한 말로 모욕하는 그런 말로 인해 그들과 똑같이 그들과 싸우거나 맞서거나 그들을 오히려 해하지 말고 다윗처럼 그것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셔서 원수를 친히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자녀로 우뚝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 십팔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불꽃이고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에서의 후예들, 에돔 족속은 지푸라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푸라기라고 사용된 단어가 똑같이 이사야서에도 쓰이고 있는데 이사야서에서는 그루터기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 분이 책에서 이 단어를 이 불태우기 좋은 땔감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원수들의 시기와 질투, 나를 해하려고 하는 그런 에서의 후예들, 가시 같은 이웃들, 그 모든 사람들이 땔감이 되어서 좋은 의미에서 우리를 타오르게 만들고 일어서게 만들고 우리를 불꽃과 같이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귀중한 말씀입니까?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 원수, 에서의 시기, 질투, 이 저주, 그들의 태클 때문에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억울함, 우리, 우리가 부당하게 당하는 모든 것들, 이것에 직접 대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저를 긍휼히 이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불꽃으로 삼아주시고 원수들은 나의 땔감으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활활 타오르는 그런 불꽃과 같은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왜 에서가 지고 이스라엘 백성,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길 수밖에 없냐면, 여러분, 이 에서의 후예들은 자기 힘으로 살고 이스라엘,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령의 힘으로 살기 때문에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에서와 같은 원수가 우리를 공격할 때에는 이 자기 힘과 자기 능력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시기, 질투, 저주, 이것도 사실은 여러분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드는 것인데, 사람들에게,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화해서 없는 말을 지어내야 하고, 뭐 전화도 한 통화해서 되겠습니까? 수십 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욕해야 되고, 양심의 가책이 마음속에 든다 하더라도 그것을 무시하고 악한 상태로 자기의 마음을 관리해야 하는데, 여러분 이것도 쉽지 않은 일이죠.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에너지와 시간, 이 돈을 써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려 하고 또 이 악담을 하고 이 저주하고 이 시기 질투를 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원수가 자기 힘으로 에너지를 써가면서 공격을 할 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기 때문에 우리의 힘과 나의 힘과 나의 에너지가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원수처럼 에서의 후예들처럼 이 자기 힘으로 조-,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령의 힘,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원수는 자기의 힘과 자기의 능력으로 나아오지만 그것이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결국 에서의 후예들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사는 존재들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내 힘과 내 능력, 이 내 힘을 쫙 빼야 합니다. 내 힘을 쫙 빼고 오히려 성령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너의 힘으로 살아봐, 너의 능력으로 살아봐 라고 하면서 우리를 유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힘으로 살아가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가야지만이 지치지 않고, 어, 또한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은혜, 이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넘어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삼국지에 보면 호로곡 전투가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이 제갈량, 가장 뛰어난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 제갈량은 사마의를 이 화공으로 공격할 계획을 세웁니다. 모든 것을 빈틈없이 준비했고 또한 결국은 사마의가 덫에 걸려서 이 제갈량의 부대는 이곳에 이 화공으로 사마의의 부대를 공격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내립니다. 이때 삼국지에서 이 제갈량이 했던 말이 용장은 지장을 이길 수 없고 이 지장은 덕장을 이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용감한, 용감한 장수는 머리를 쓰는 지략을 하는 장수를 이길 수 없고 아무리 머리가 좋고 지략이 있어도 덕장, 하늘의 은혜를 입어 하늘의 도우심을 받은 자는 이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clears throat> 천하의 제갈량처럼 머리가 좋고 여러분이 실력이 있어도 하늘이 도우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절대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만 합니까? 자기가 힘을 줘야만 유지할 수 있는 구도, 이것은 정말 힘들죠. 아프거나 지치거나 열정이 식어버리면 그냥 쓰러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시는 인생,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인생은 내 열정이 식고 지치고 쓰러져도 다윗처럼 설령 범죄한다 하더라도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그 힘은 무한한 힘인 줄로 믿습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갈 때 우리는 롱런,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허드슨 테일러는 중국에서 어려운 사역을 할 때마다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이 사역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의 지원이 결코 결핍, 결, 결핍되지 않을 것이다. 이 사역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절대로 결핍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믿은 허드슨, 허드슨 테일러는 아무에게도 사람에게는 도와달라고 부탁을 안 했다고 합니다. 부탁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공급이 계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부터 이 허드슨 테일러를 통해서 이 독특한 선교 방법이 일어났는데 이것을 이 페이스 미션이라고 했습니다. 페이스 미션, 믿음의 선교. 현재 오엠에프의, 오엠에프라는 선교의 전통이 되었는데 이 믿음의 선교라는 것은 누구든지 이 뭐가 부족하니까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하심을 구하면서 결국은 이 기도로 응답받는 것, 이것을 이 페이스 미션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허드슨 테일러뿐만 아니라 여기 속한 모든 선교사님, 지금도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얼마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늘 채워주시고 어, 이끌어 주셨습니다. 저 역시 이런 체험을 참 많이 했는데 작년에 이 딸아이의 이 대학 학자금 때문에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학교에서 장학금을 참 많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out of state였기 때문에 저희가 내야 될 학비, 이 기숙사비를 포함해서 이 만 삼천오백 불을 저희가 내야 했습니다. 여기, 여기저기 장학금을 주는 단체 이 스물두 군데에 딸아이가 열심히 지원을 해서 받은 금액이 만 삼천 불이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받았죠. 나머지 오백 불은 충분히 저희가 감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저 멀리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한 장로님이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일 아침에 한 오백 불을 붙여 보내주셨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정말 이 장학금 이, 이 필요한, 이 이제 학비가 필요한 정확한 금액이 채워졌습니다. 후에 장로님 부부가 엘에이를 방문해서 저희와 이 교제를 했는데 딸아이 학비 모아진 간증을 했더니 장로님이 너무 큰 은혜를 받아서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그런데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때 자기가 보내려고 했던 이 버짓이 삼백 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버튼을 잘못 눌러서 오백 불을 <laughs> 보내셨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하튼 본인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아서 너무나 감사하다며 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내 힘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이길 수밖에 없겠습니까? 내 주변에 에서, 에돔 사람처럼 나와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나를 질투하고 시기하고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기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이러한 자들을 벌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을 세워주십니다. 원수는 친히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줄, 갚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내 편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에돔 족속은 자기 자신의 힘으로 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감으로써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